네, 안녕하십니까, miraecar입니다. 오늘은 재밌는 게 들어왔어요. 간혹가다 이렇게 고장이 나죠. 라이트가 안 들어와. 라이트가 손으로 치면 들어오고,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배선이, H7 배선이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아마 이 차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뭐 직영센터에 들어가면 이 아세이로 교환하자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. 근데 오늘 키포인트, 배선이 나옵니다. 배선이 나온다는 걸 알았어. 정품으로 나온다네요. 옛날에는 일반품으로 인터넷에서 뒤져보면 거의 나오는 가닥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공급이 된다네요. 그래서 그거 이 라이트 탈착해 가지고 그거 배선이 아마 문제가 있을 거거든요. 배선 누른 거 한번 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거 그거 하기 좀 하죠. 저번에 옛날에 그래요. 핀 수정하고 뭐 하고 이래 해도 결국엔 또 눌러. 누르고 라이트 안 들어오고 차주분도 승질나죠. 이 차주분도 라이트 통째로 교환해주세요. 그래서 이러고 왔는데 제가 혹시나 싶어서 물어보니까 배선이 나온다네요, 요즘은. 그래서 배선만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죠. 응? 괜찮은데? 라이트가 나왔나? 아, 이건 그나마 약간 좀 튀어나왔죠. 또 약간 튀어나왔어요. 멀쩡하네.
네, 여기가 약간 부풀어 올랐죠. 네, 요렇게 보면, 네, 그죠? 심하진 않네요, 이 차는. 어떤 건 여기 시커멓게 탔습니다. 여기 부풀어 올랐죠. 이러니까 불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. 왔다 갔다. 요즘은 이 배선이 따로 나온다니까, 네, 요거만 교환하셔도 될 것 같네요. 배선만. 이걸 다시 수정해 가지고 안에 중간 단자에 보면 요 중간 단자가 접촉 불량이 생겨. 그래가지고 이걸 수정해도 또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그럼 차주분 뿔따구 나죠. 뿔따구 나. 그래서 요 배선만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식해야 됩니다. 이식. 이식 수술해야 돼. 이식 수술. 예? <laughs> 부품 대리점에서 H7 물건이 왔는데, 아이고, 털려요. 털려. 이거는 돌리는 타입이죠. 그죠? 여기 키가 있어. 돌리는 타입. 요 타입, 요 타입. 다르죠? 호환해 쓸 수가 없어요. 근데 이거는 어디서 떼놨느냐? 이거 순정품 라이트 바꾸면서 한 개 떼놨 건데, 어디, 아, 이거 찾는다고 시급했습니다. <laughs> 어디 챙겨놨는데 어딘지 몰라가지고. 네, 어쨌든 요걸로 교환할게요. 요게 원래 정상이 이렇게 나오면 좋은데 이렇게 나오네. 이건 안 맞아. 이거는 그랜드 스타렉스 신형이나 이런 신차들 딱 꼽아가 돌린 타입이죠. 그래서 맞기 때문에 이건 안 맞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걸 해야 되는데 이게 나오면 되는데 이게 안 나와요. 이게 부품이. 예?
아, 사장님 요번에 오일 갈아놓으니까 차가 확실히 부드러워졌다.
오일 갈은 거 카레에서 오일, 저번에 그거 저 콤프레셔하고 같이 갔다 아닙니까?
예.
오늘 올리나? 내가 오늘 올리나 봐주세요.
예, 예, 봤어요.
금방 옆에 그 콤프레셔 오늘 오일 갈은 거, 네, 그거 말씀한 차주 오늘 오셔가 미션을 갈 건데 그냥 딱 말씀하신 겁니다. 그냥 좋다고. <laughs> 사람들이 안 믿어.
아니, 그전에 막 차가 밟으면 묵직하게 나가던 차가 오일 바꾸고 나니까 아우 부드러워졌더라고. 엄청 부드러워졌어요 지금.
야들야들하지 뭐.
야들야들하고. 산타페 타고 다닐 때도 제가 미션 오일 한번 갈고 나서 딱 타니까 차가 엄청 부드러워지더라고요.
말씀드렸, 며칠 전에 내가 그거 올려놨는데 미션을 갈고 나면 신세계를 맛볼 것이다. 내가 올려놨더니 사람들이 안 믿어. 구동에 갈고 뭐 이런 거 하면 좋다고 얘기해주면 안 믿어 사람들이.
아, 저도 그거 봤습니다. 그래갖고
신세계를 맛본다 얘기해도 안 믿어.
근데 확실히 미션 오일을 바꾸고 나니까 차가 부드러워요. 그거 하나는 인정한다 진짜.
풀이 해결됐죠. 배선 짜집기 해가지고, 네, 이식해가지고 만들어놨습니다. 그나마 한 개 있어서 다행이지, 없었으면 아이고 오늘 바로 출근 내가 예약대가 들어온 건데 저 배선이 올 줄 몰랐네. 어? 그나마 그래도 제가 폐차되는 거 한 개 내가 필요할까봐 한 개 잘라놓은 건데 <laughs> 몇 개 더 잘라놔야겠네. 그죠? 아니면 이거 전체 교환하려면 금액 꽤 나옵니다. 한 돈 10만 원 넘게 안 나오겠나 싶은데 정확하게는 물어봐야겠지만 그래서 라이트도 한번 잘 쓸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하면 한 번씩 꺼주는 것도 오토 라이트 해가지고 계속 켜놓으니까 저런 방향이 생기거든요. 녹고 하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 뭐 신호대기를 길게 한다 하던가 그러면 한 번씩 꺼주는 것도 좋습니다. 요즘 오토 라이트 기능이 있으니까 무조건 자동으로 켜니까 계속 발려야 되니까 그렇죠. 그리고 이게 55W인가 정도 되는데 이게 차주분들이 조금 그 밝은 걸 원해서 좀 높은 와트수를 꼽아도 이런 경우가 와요. 근데 대부분이 다 라이트 바꾸면서 좀 밝은 걸 꼽아 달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. 그래서 카센터에서 또 저 또한 또 밝은 걸 꼽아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녹는 그 배선이 커넥터가 녹는 경우가 생기는데 한 번씩 꺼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아니면 이게 잘못하면 이거 통째로 교환할 뻔했죠. 그죠? 통째로 차주분께서 통째로 교환해달라고 그냥 막 신경 쓰기 싫다 하면서 그래가지고 일단은 짜증게 해가지고 일단 이식 수술했습니다. 이식 수술. 배선 이식 수술. 발음도 잘 안 돼요. 이식 수술. 예. <laughs> 그래 해결했습니다. 아씨, 오늘 예약 잡아가 됐는데 안 됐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<laughs> 끝.